그 톱 이름이 뭐예요?
고지가위요.
네?
고지가위.
도지가위?
예.
도지가위?
고지. 어? 높은 가지에 있는
고지, 아, 고지가위, 높을 고, 고지가위로, 어, 오디나무, 나무 자르기 하고 있어요.
높을 고.
작년에 오디가 열렸는데요. 너무 높은 가지는 오디 열매를 못 따먹었거든요. 올해는 오디 열매를 좀 따먹게 생겼네요. 그거 불편한 건 없어요?
무거워요.
무거워요?
예.
아, 아저씨같이 멸치 아저씨들은 힘드시겠네요.
아주 어렵죠.
아주 어려워요? 아이고, 힘들어서, 힘들어서 가위 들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가위질을 하나.
체질이 안 맞아요.
참
요령으로 하죠, 요령.
어렵겠네요.
요령으로 하죠, 요령.
요령으로 해야 돼요? 아유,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전지하는 요령은 알고 있어요?
예?
전지하는 요령은 알고 있어요?
아, 이거는 뽕나무는 우리가 따기 쉽게 높이 위로 뻗은 거를 잘라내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아, 뽕나무는 옆으로.
예.
그러면 옆에 오른쪽 가지는 안 잘라도 되겠네요.
오른쪽까지라뇨?
내 키하고 맞으니까 땅 쪽으로 수그러들은데.
아, 땅, 땅 쪽은 안 잘라야 오지를 따기 쉽죠.
근데 거기도 꼭대기 쪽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잔가지가 나오죠.
어디에?
오른쪽 수그러진 가지도.
이거요?
아니요, 저쪽 거요. 오른쪽으로 숙인 가지.
이거?
아니요, 저쪽 오른쪽이 어딘데요? 저한테 오른쪽이요. 있죠?
아, 거기 가야죠.
아, 그 가위는 얼마 줬어요?
칠만 원.
칠만 원?
인터넷에서, 인터넷, 옥션에서.
예? 아, 인터넷? 옥션. 고지가위 칠만 원 줬대요. 근데 되게 오래가, 오래 걸려서 왔어요. 외국에서 온 것 같은데.
중국제예요, 중국제.
아, China? Made in China?
근데 잘 잘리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남편이 멸치라서 들고 작업하는 자체가 힘들다고 해요. 힘들어 보여요. 밑에서 제가 밑을 잡아주면 좋을 텐데 나무 쪽은 이제 제가 관리하는 게 아니니까 알아서 하게 두는 거예요. 뭐 실 같은 걸 잡아다니네요?
을 잡으면 잘라지죠.
아, 스트링을 잡아다니면 잘라지는 그런 거네요. 네, 수고하세요.